Da da da, uh, uh, down, down, down. Da da da, uh, da da da,
쓰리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경북 콘텐츠 코리아 랩과 민스쿨이 함께하는 예스쇼. 지금부터 예비 창업자 분들을 위해 경북 콘텐츠 코리아 랩이 스타트업 대표님을 한번 만나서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자로 릴리커버의 안선희 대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선희 대표님이시죠?
네네.
네, 시청자분들께 릴리커버 회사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릴리커버 대표 안선희입니다. 저희 릴리커버는 뷰티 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뷰티 시장을 공략으로 하는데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피부를 진단하고 그에 맞는 피부 관리 솔루션을 real-time으로, 예, 실시간으로 전해드리는 그런 솔루션을 가진 스타트업입니다.
오, 말씀을 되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혹시 기업명이 릴리커버잖아요.
네.
혹시 그 안에 숨은 뜻 같은 게 있을까요?
본연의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피부를 재생을 도와준다라는 뜻으로 릴리와 recover의 합성으로 회복시켜드린다, 재생시켜드린다 이런 뜻입니다.
재생이 영어로 뭐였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리커버입니다. 네.
Recover죠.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릴리커버죠. <laughs> 대표님께서 대기업 연구원부터 대학병원에서 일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적혀져 있네요.
네.
네. 그렇다면 혹시 창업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사실 창업을 제가 삼십 대 후반까지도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고요.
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게 제 운명이 될 것이었는지 병원에서 이제 저희가 국책연구소와 함께 의료기기 개발을 같이 한 적이 있었어요. 화상 치료를 위해서. 그때 제가 공부를, 피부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었고 학회 발표하고 이런 시간들을 거치면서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누구나 쓸 수 있는, 보통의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솔루션이 있으면 좋겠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과감하게 큰 조직에서 나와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피부 미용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니요. 저는 화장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래서 정말 딱 저 같은 보통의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페르소나는 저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 스타트업 시장은 서울과 수도권 지역 위주로 이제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이렇게 지방에서 본사를 두고 지역 기반 스타트업을 시작하신 이유가 있다면?
사실은 그 스타트업 시장이 붐과 활기와 에너지가 사실 서울이나 판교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좀 안타깝거든요.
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역에서도 스타트업에 대한 어떤 아이템에 대한 니즈가 있고 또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게 조금 저희가 여기서 지역에서 글로벌 스타트업이 되지 못하리란 법도 없고, 네, 그래서 굳이 서울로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오. 오, 좋습니다.
지역에서 저 같은 창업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그런 기억을 한번 꺼집어내 볼까요?
어떤 고객이 저희가 어렵게 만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가치를 인정해 주실 때, 아, 이거 정말 저한테 꼭 필요했어요.
네.
왜 이제서 나왔나요? <laughs> 저 진짜 이거 잘 쓰고 있어요. 라고 피드백 주시고 연락 주시고 회사로 연락 오셔서 제가 이걸 별도로 뭐 어머니한테 사드릴 수 있나요?
네.
라고 하셨을 때.
관련 경쟁 기업과 네. 다른 차별점이 있다면 한마디로 이제 네. 릴리커버의 특색, 릴리커버의 색깔, 릴리커버만의
장점. 거의 이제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와 비슷한 서비스가 있나?
네.
매일 시장 조사를 많이 하는데 해외도 사실은 올레이, 로레알, 존슨 앤드 존슨이라는 큰 다국적 그 코스메틱 회사가 있는데 그쪽에서도 이제 진단에 대한 눈을 떴어요.
네. 네. 어. 네.
아, 진단이 중요하구나. 물론 진단만으로 사업을 계속 영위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진단이 기반이 되었을 때 솔루션이 좀 더 강력해진다고 생각하고,
음. 뷰티 쪽에서 어떤 제품을 예. 지금 뭔가 네, 하고 계신가요?
예. 저희는 한 손에 올릴 수 있는 아주 가벼운 디바이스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서 진단된 결과가 어플리케이션에서 보이고 거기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맞춤 에센스를 저희가 현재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네. 오. 네.
근데 내년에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라고 해서 마치 우리가 음료수 뽑아 먹는 자판기처럼 제가 예, 진단을 하고 나면 그 안에서 나를 위한 에센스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 와. 우와. 이거 지금 국내 최초인가요?
예, 국내 최초이고 사실 globally도 사, 사례가 이제 막 로레알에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혹시 스타트업 초기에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 어려웠을까요?
자금하고 사람이죠. 자금은 사실은 정말 그 정말 없으면 뭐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mockup을 만들 수도 없고 테스트를 할 수도 없으니까 자금도 굉장히 어려웠고, 또 좋은 인력들이 빨리 들어와야 저희 개발이 빨리 가, 빨리 되는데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음. 예.
사람을 구하는.
대한민국 대표 뷰티 스타트업 릴리커버라고 써져 있어요.
네.
<laughs> 다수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적혀져 있겠죠. 예, 좋아요. 예, 약간 표정이 살짝 일그러지셨는데 어, 좋아요. 함께 가자. <laughs> 함께 가자. 함께 가자. 릴리커버를 성공적으로 경영하고 계신데 안선희 대표님만의 경영 철학이나 경영 마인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융합만이 미래다.
아, 융합.
아, 왜냐면 저희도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마스크팩, 또 맞춤 화장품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는 사람들 또는 계속 공부해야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 것이고, 저희도 저희만의 기술이 있지만 좋은 기술들을 때로는 차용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뭔가 융합이 될 때 이제 미래 먹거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뭔가 신시장을 창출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사람들도 모여야 뭐 시장도 열리고 비전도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융합, 융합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감히 제 경영 철학을 물으신다면 제가 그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음. 직원들에게 한마디 아, 하고 계시면 제가 입술을 뭐 좀 바르.
현재 저희가 직원이 저를 포함해서 열 명이고요.
어, 맞네요. 혹시 저 열한 번째 멤버가 될 수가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봐요.
<laughs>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면접 함께 가자면서요.
그 역량이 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자, 직원분들에게. 예.
어, 힘든 일이 참 많죠. 우리 조금만 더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혹시 또 하고 싶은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어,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서 저희가 나오는 수익의 일부를 화상 치료가 필요하신 환우들에게 어, 수익을 기부하는 것으로 예, 사회공헌을 하고 싶습니다.
네. 와. 창업을 꿈꾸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실 창업이라는 건 굉장히 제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고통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어요.
아, 있죠. 충분히 있... 음.
그래서 호기롭게 그냥 도전하지는 마시고 나의 인맥과 나의 노력을 감당할 수 있는 자신이 있으신 분은 그래도 과감하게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그러면 나에게 릴리커버란 네모다.
네.
뭔가 정의를 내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동반자이다. 네.
동반자이다.
네. <laughs> 동반자.
<laughs> 네, 혹시 왜 동반자라고 생각하시나요?
동반자다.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 우리 피부는 다 다르거든요.
네.
각자 고유의 피부 상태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잘 유지시키면 좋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릴리커버가 그 역할을 해드리겠다라는 거죠.
아, 페이스메이커 같네요.
<laughs> 페이스메이커로 할게요.
음, 옆에서 이제 계속 이제 진단도 내려주고 좀 더 좋은 피부, 그러면 그 좋은 피부가 되었을 때 유지를 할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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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이렇게 예스쇼에 네, 첫 번째로 네, 모시게 된 우리 릴리커버의 대표님과 만담을 <laughs> 나누어 봤는데요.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리라 네, 믿어 의심치가 않네요. 그럴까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고요. 예스쇼는 경북 콘텐츠 코리아랩과 함께하고 있네요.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으러 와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네, 안녕 하면서 안녕.
네. 안녕. <laughs>
안녕.
Da da da, da da da, da da.